로마자에 안 내요. 이해돼요? 그렇게 특별히 정해진 단어로만 써야 하는 건 시험에 안 내. 그런 걸 왜 내? 그건 영어인데. 알겠어요? 우리에게 로마자 표기를 묻는 건 과연 우리의 고유의 그런 문화재나 고유의 지명을 로마자로 쓸 수 있는가, 이걸 묻는 거지. 그렇게 어떤 특별한 지명을 외우고 있느냐, 이런 거 묻는 거 아니라고요. 알겠어요? 자, 샛별 그랬죠? 샛별. 자, 샛별하고 발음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빨리 판단해야 돼. 이게 예외가 있는지 없는지. 예외가 있어 없어? 있죠? 된소리 반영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이것만 예외지 나머지는 발음 나는 대로 하면 돼요. 자, 불러봐요. S, A, E, T 그리고 B, Y, E, O, L. 다만 샛별은 고유명사가 아니라 소문자로 써야죠. 샛별은 고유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소문자로 써야죠. 지금 샛별이 왜 고유명사가 아닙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은 샛별이라고 안 읽잖아. 고유명사란 뭐야? 하나밖에 없는 사물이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도 똑같은 이름으로 불러야 돼. 그래서 남대문은 고유명사지. 왜? 미국인이 불러도 남대문이니까. 이해돼요? 사람 이름은 고유명사지. 외국 사람이 불러도 똑같이 불러야 되니까. 그러나 샛별을 외국인들은 다르게 부르잖아. 이해됩니까? 그러므로 고유명사가 아니니까 소문자로 써야죠. 다음, 집현전. 빨리 판단해야 돼. 예외적인 게 있나? 있죠? 집현전은 자음 축약이 일어나고 그러므로 자음 축약은 반영하지 않는다. 그러면 현을 밝혀 적어야죠. 자, 집 불러봐요. J-I-P. 현 H-Y-E-O-N. 전 J-E-O-N.
편전. 맞게 했죠? 다음 촉성루. 촉성루 원칙대로 하면 돼요? 예외가 있나요? 촉성루는 원칙대로 해야 돼요? 예외가 있나요? 예외가 있죠. 왜? 발음했더니 촉성루 된소리가 나잖아. 그러면 된소리만 안 쓰는 거예요. 된소리 되기만 안 쓰는 거야. 나머지는 발음 나는 대로 하는